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애동제자가 궁금한 게 있어서 질문을 드릴까 합니다.
네.
예전 과거에요, 선생님. <laughs> 선생님 눈빛이 달라졌다. <laughs> 예전 과거에 선생님, 제가 신굿을 받고 나서 저희 어머니랑 오빠한테 이제 신명이 있는 걸 제가 넘겨받아야 된다. 이래서 그런 굿도 했고, 또 제가 아시는 분이 결혼을 해서 마누라가 신을 받아야 돼서 <laughs> 마누라 와이프가, 그래서 와이프가 신 테스트를 하는 날 이제 남편이 갑자기 쓰러진 거예요.
마누라. <laughs>
그래서 일어나서 말문이 트이고 그 후 그 남자가 대신 신굿을 했는데 자기 와이프한테 있는 신명을 받아오는 굿을 해야 된다. 해서 또 그분도 그걸 했어요. 도대체 그런 게 있는 것인지, 넘겨받고 오는 것이.
어느 무당이 그렇게 사기를 치고 있노?
선생님이 제일 싫어하는 그 라인입니다.
절대로 <clears throat> 이거는 알아야 됩니다. 내 가정 본가 성씨가 있고 남의 집에 성씨가 있잖아. 그럼 이제 비교를 하면 남편과 와이프 집안 다른 성씨야.
예. 네.
근데 우리 인간이 무당이 이쪽으로 오세요 한다고 이 어른들이 갈 거라 생각하는.
아니,
유전자가 다른데 어떻게 가냐고.
아닌 것 같아요.
몰상식한 그런 얘기는 좀 하지 말고 듣지도 말고 행하지도 마라.
네.
아셨죠? 유전자라는 게 윗대에는 다 섞여 있어. 근데 밑으로 내려오면서도 섞여 있는 거는 마찬가지예요. 각 시별, 성씨별로 다 섞여 있지만은 우리나라의 유전자, 족보, 주장 이라고 얘기하죠.
네. 네. 네.
족보는 다 어디 갔냐고. 응? 아무리 시집을 가서 시댁에 살림을 살고 그 집 조상이 된다 해도 그 족보는 어디 갔냐고. 성씨는요. 신랑 집안하고 그리고 본인, 그 와이프하고 피가 섞였냐고. 안 섞였잖아요, 일단은. 그러면 남남이에요. 무촌이라 자식하고 일촌이죠. 와이프하고는 무촌이야.
네.
아무 남남이야. 그래, 그런 걸로 해서 구슬한다, 구슬 또 해먹는다. 이거는 양심적으로 그 무당도 참 몰라서 그런 건지 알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절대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주장이 될 수도 없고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집안, 그리고 남편 집안, 와이프 집안이 손을 잡았잖아.
네.
그러면 남편이 이 길을 간다. 그러면 처갓집에 조상신령님도 남편이 잘 가면 도와주는 개념이지 주장은 아닙니다.
음.
그럼 반대로 와이프가 남편의 시집을 갔어. 남편 시댁이지.
네. 네.
시댁을 잡아서 불린다. 이거는 있을 수도 없어요. 또 왜 이제 방금 얘기했는 거랑 똑같아. 주장이 아니라 도와주는 개념이에요. 주장이 무슨 뜻입니까? 나를 제일 많이 이끌고 제일 많이 도와주는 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내 몸에 있는 성씨 중에 본가 외가죠.
네.
그러면 족보에 누가 올라갑니까?
본가.
본가죠.
네.
그럼 외가도 본가에 그리 사돈 집안에 도움을 주는 거라.
네. 음.
그래서 족보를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이게 우리 윗대부터 조상이 없으면 내가 이런 얘기도 또 안 해요.
음.
윗대 어른들부터 시작해서 족보를 따져. 장손 따지고. 제사는 왜 하노 그러면?
그쵸.
그죠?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 성씨별로 어른이 먼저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그 어른이 그리고 조상 신령님이 공부하신 거를 보여주는 거.
음.
원력을 받아왔다고 해서 제자한테 기도를 하면 보여주신다는 거.
음.
그게 명패예요.
음.
명패라는 영상에 대해서는 애동 제자 스토리에서 오픈을 하겠지만 이 영상을 보는 애동 제자든 무당이든 만신이든 절대로 그 신명을 내가 불린다, 이거는 할 수 없는 겁니다.
음.
그냥 도와주시니까. 그러면 내 주장에서도 외가에서 도와주고 시댁에서 도와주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본 주장하시는 내가 박씨잖아. 그럼 박씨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잖아.
예. 네.
그러면 이분들이 일처리를 하는 거하고 세 집안이 모여서 일처리를 하는 거하고 속도가 얼마나 달라지고, 그렇죠.
네. 완전 다르죠. 예.
그런 개념이에요.
음.
주장은 박씨 집에서 본가에서 막 해요. 힘든 사람들 조상들 못 오고 못 오고 제자한테 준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 외가에서도 왔을 때 도모해서 일처리를 한다는 개념이에요.
음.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네.
근데 무당들이 네 신명 받아서 내가 이런 굿도 이제 터무니없는 굿이라. 그 굿은.
음.
자, 이 지금 내 앞에 최씨제자, 이씨제자, 신씨제자까지 세 집안의 어른들이 계신데 제 말이 맞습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자, 지금 우리가 보통 기침이라는 게 쉽게 기침을 할 수 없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 어른들한테 물음을 던졌을 때 여책 없이 기침을 하시죠. 그러면 이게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기본적으로 주장 할아버지 할머님들이 기침을 주시는 게 맞다의 의미다 라고 영상을 계속 올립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이 어른들한테 물어볼 때 기침을 해주신다는 얘기는 뭡니까? 내가 얘기한 게 맞으니까 기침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고 있는 애동 무당들 잘 봐요. 내가 10번을 물어도 기침은 똑같이 나와요. 그러면 이게 원칙인데 지금 신령님들이 원칙을 이제 정해놨어. 말 그대로 내 얘기가 이렇게 영상으로 통해서 나가잖아요. 그럼 이게 원칙이야. 신령님의 원칙이 되는 거라. 그러면 이 원칙에서 벗어나면 애동 제자들이 아무리 구대도 안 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지금도 기침하죠. 힘들다 힘들다 하지 말고, 안 된다 안 된다 하지 말고 이 원칙을 지켜서 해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 힘든 것보다는 조금은 더 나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무당 60년 했던 30년 했던 50년 했던 그 무당들 얘기는 그만 들어요. 요즘에 굿당 가면 <clears throat> 60대, 70대 분들 무당 선생님들 없습니다.
음.
가면요 40대, 50대, 30대, 20대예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세대 교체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당 세계도. 그러면 60대, 70대, 80대 분들, 50대 후반 있는 분들이 했던 그 무당 생활을 했던, 공부를 가르쳤던 그 무당들이 뭐가 맞을까요? 그분한테 신내림 받고 교육받았으면 잘 돼야 돼. 노하우가 있다고 해서 거기 가서 신내림 받잖아요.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제자들이 나 힘들어요, 어디 아파요, 느낌이 없어, 이런 말을 하면 안 돼. 잘 나가야 돼. 전부 다 잘 불리고. 보통 무당들 얘기하잖아. 잘 불리려고 하면 뭐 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그럼 까놓고 얘기해서 굿했다, 뭐 했다, 다 했어. 근데 안 되는 거는 뭐야? 결국은 그게 틀렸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제자들은 왜 무불통신 된다고 전보고 구술하며 할아버지 말씀을 듣고 기침을 왜 합니까? 그죠? 비교해봐요. 뭐가 맞고 뭐가 틀린지를. 그래서 터무니없는 말들이 나오니까 내가 계속 공개적으로 영상을 올리는 거예요. 제자가 자꾸 질문을 주는데 내가 막 짜증나는데 이거는 너무 하니까 내가 짜증을 내는 거예요. 아니, 돈 벌어먹는 것도 어느 정도지. 그렇게 해서 사기쳐가지고 돈 벌어먹는 무당이면 그 인성, 양심 다 팔아먹고 있는 거라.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배운 게 본인이 안 게 그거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밖에 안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걸 배워서 지금 애동 제자들 1년 됐든 10년이 됐든 그 무당 제자들이 다 힘들다 그래. 응? 내 채널에 1400명이에요. 1400명이 전부 다 힘들다 그래. 안 봐도 비디오야. 근데 상담을 해보면요, 지금 했던 질문들하고 터무니없는 얘기들이 너무 많아. 어떤 부리를 잡을지도 모르고, 내 할아버지 할머니가 누군지도 모르고, 저 높으신 천신에 계신 어른분들을 자기 주장이라 해샀고, 그 원력을 하나도 못 받으면서 말만 그렇게 뱉더라 이 말이야. 그것만 모르지. 이때까지 돈 들어가 했는 거는 시간과 돈은 다 날라갔다는 거죠. 그죠?
네.
돈이 그렇게 쉽게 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힘들게 못 하는 거 그냥 한 방에 넣으면 그 다음에 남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남는 거 없잖아.
네.
그러면 뭐예요? 본인들만 손해야.
네.
갈수록 빚만 지는 거지. 그리 힘들다, 몸 아프다. 우리 영상에 애동 스토리, 뭐 애동 제자 스토리하고 천신 스토리하고 보면 전부 다 댓글에는 다 힘들다.
네. 음.
몰라요. 몰라서 카톡해요. 보면 답답하다, 막 진짜.
음.
오죽하면 <clears throat> 돈 1억 써도 우리 제자도 그렇지. 모르겠어요. 선생님한테 결론 받고 접으라 하면 접을게요. 이런 제자가 수두룩 빽빽이야. 근데 내가 요즘에 재능 기부라고 이제 하고 있는데 막상 오는 사람들 보면요, 안 가도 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음.
거짓말 아니고 진짜 안 가도 되고, 또는 그 형제지간 중에 한 사람이 가야 되는데 모르니까 가는 사람이 있더라고.
음. 음.
그 부분에 대한 영상도 따로 내가 올려놓을게요. 하여튼 말이 너무 길어졌는데 절대로 내 신명이라면 내만 할 수 있고 남의 집의 신명은 불리는 게 아니라 도와주시는 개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선생님 오늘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